하루 방정식 조미야. 똑같은 하루의 시작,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일상. 오늘은 어떤 단어를 넣어 특별한 날로 만들어 볼까? 그리움이라는 애절함으로 사랑을 만들까? 설렘이라는 뛰는 가슴으로 행복을 만들어 볼까? 음악이라는 음표를 넣어 추억을 만들어 볼까? 오늘 하루 방정식은 미움은 빼고 슬픔은 나누고 기쁨은 더하고 배려는 해서 곱하고. 사랑, 행복, 추억으로 하루값을 구해 즐거움으로 마무리해야지. 영상편집 운선 김용모.